근데 이게요,
음.
김숙희 화이팅! 네.
조국 전 장관이 재판정 밖으로 나와서 인터뷰를 했잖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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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본인이 뭐 무죄 나온 것도 꽤 있고 사모펀드는 무죄가 나왔고 결정적으로 정경심 사모펀드 대부분 무죄라고 했는데 이게 가짜뉴스예요.
네.
정경심 교수는 사모펀드 관련되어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유죄 선고를 받았어요.
네.
대법원에서 다 확정이 되었고, 뭐 예를 들면 내부자 정보 이용, 그리고 차명 거래 이런 거 고위공직자 가족이 하기에는 치명적인 것들이거든요.
네.
네.
만약에 국민의힘의 정치인 배우자가 차명거래나 내부 정보 이용으로 확정 판결 받았으면 민주당 가만히 있었겠습니까?
아, 아니죠.
근데 이걸 어떻게 뻔뻔하게 온 국민이 보는 카메라 앞에서 정경심 교수 사모펀드 거의 다 무죄 받았다고 말할 수 있는지 그 멘탈이 진짜 신기할 지경이고, 제가 두 가지 문제점을 검찰과 사법부에게 좀 제기하고 싶습니다.
네.
네.
제가 검찰 비판 거의 안 하잖아요. 근데 좀 해야겠어요.
어, 네.
첫 번째, 왜 조민을 기소하지 않는가?
음.
조민을 기소해서 조민에게도 유죄를 선고하게끔 만들어야 돼요. 이게 숙명여고 쌍둥이 사건을 보면 십 대 때 그 아버지랑 성적 조작한 숙명여고 쌍둥이가 다 기소돼서 실형 선고받았거든요.
맞습니다.
조민은 성인일 때 본인이 적극적으로 가담한 공동정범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종범이 아니라 공동정범, 공범인 거죠.
네.
근데 왜 기소를 안 해서 뉴스공장 같은 데 나오게 만드느냐. 이거 검찰에 참 아쉽다라는 말을 좀 드리고 싶고, 두 번째, 조국을 왜 구속 안 합니까?
네.
정경심이 구속 상태라서? 아니죠. 조국 전 장관 가족의 조민과 그 아들은 이미 제 한 몸 다 건사할 수 있는 성인입니다.
네.
그렇다면 이게 미성년 자녀가 있을 때 부부를 둘 다 구속 안 시킨다는 건 이해가 가는데, 완전히 궤가 틀리고 조민 뻔뻔하게 방송 나오고 막 골프 치는 거 인스타에 올리고 하잖아요.
네.
음. 당연히 실형 선고됐으면 조국 전 장관도 일 심 선고 이후에 구속을 시켜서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변명을 못하게 만들어야죠.
음. 음.
이건 좀 재판부 결정 납득하기가 어렵고 아쉽습니다.
맞습니다.
음. 근데 뭐 조민, 조민에 대해서는 최종 뭐 불기소 처분이나 이런 게 내려진 건 아니잖아요. 어떤가요?
아니, 고발, 고발 자체가 아무도 고발을 안 한 건가요?
음, 글쎄 말이에요.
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글쎄.
그리고, 그리고 그 입시 비리에 대해서 그게 뭐죠,
모르겠어요. 왜 이게 기소 안 하는지.
음.
뭐지, 공소시효가 칠 년이거든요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이 아마 제가 알기엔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결국 안 해서.
음. 어, 날카로우시네요.
네, 아니 뭐 제가, 제가 조민은 제가 벌써 이십 년째 파고 있어요.
예.
네.
<laughs> 그 저도 이제 그 조국 전 장관이 예, 서-, 판결, 판결을 선고받고 밖에 나와서 했던 말들, 그거를 보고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저 정말 저 죄, 아, 죄질이 진짜 안 좋은 놈이구나, 질이 안 좋은 인간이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어- 없는 게, 그때 나와서 뭐라 그랬냐면, 이제 아까 저 서, 서 교수님이 얘기해 주신 저 재판장이 요 얘기는 했을 거라고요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네.
어?
네.
양형 이유를 설명하면서 질이 안 좋다, 반성하지 않는다, 객관적인 증거에 반하는 주, 주장을 한다 막 이러면서 질타를 하고 어, 죄질이 안 좋다라는 얘기를 듣고 딱 나와서, 근데 이제 그 순간에 기자들은 모르잖아요.
음. 네. 네. 음. 네.
그걸 모르고 있는 기자들한테는 뭐라 그랬냐면, 자기가 혀, 혐의 중에 여덟, 아홉 개는 유죄, 아, 무죄를 받았고 이제 뭐 서너 개 유죄를 받았는데 그거는 항소심에서 다투겠다.
음. 여덟 개, 아홉 개. 음.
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
네.
그리고 뭐 무죄를 주신 재판부한테 감사한다. 이렇게.
그러니까.
그러고는 뭐 자기가 뭐 우리 저 보통 하는 관용구 있잖아요.
네.
무리를 일으켜서 국민들께 죄송합니다. 이런 말 하나도 없고, 예?
그런, 그런 말도 없어요. 네.
그러고 그냥 싹 가버렸어요.
네.
근데 저는 그 어, 이제 지금 공개된 판결문을 보면서 저런 말을 듣고 나와서 국민들 앞에 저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뒤늦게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국이 왜 질이 안 좋냐면 자기가 죄가 여덟, 아홉 개가 무죄가 됐다 그러는데 자기 혐의가 열두 개다라고 하는 것은 열두 개였는데요.
그러니까. 네.
그건 죄명이에요, 죄명.
네. 네, 네.
근데 그 죄, 하나의 죄명, 예를 들어서 어, 사문서 위조, 그 다음에 위조 사문서 행사죄가 있는데 이거는 사문서 위조를 하나 해서 행사하면 그냥 쌍으로 붙는데 두 개 죄가 붙는 거예요.
네. 네. 네, 네.
근데 그거는 문서 하나마다 각 두 개씩 성립을 하는 거예요.
네.
근데 조국 부부가 위조한 문서가 몇 개냐면요. 스물두 개가 넘어요.
아.
스물두 개가 넘어요. 그러면 문서 하나마다 두 개의 죄가 되기 때문에 그럼 뭐예요? 마흔네 개의 범죄가 되는 거예요.
네.
응? 문서죄만 마흔네 개. 그러면 이 사람들의 이 조국 전 장관의 죄명은 세 명, 세 부로 따지면은 오십 개 정도가 되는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그, 그 중에 여덟, 아홉 개가 무죄가 난 거예요.
음.
그러면 대부분 유죄고 아주 일부에 대해서 무죄가 난 거예요.
네. 네.
근데 이거를 잘 모르는 자기 이제 그 조국 지지자들이잖아요.
네. 그러니까.
어떻게 보면 순진하고 어떻게 보면 참 이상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들으라고 나는 대부분 무죄다 라고 그 사람들을 또 혹세무민한 거거든요.
음. 그렇죠. 네.
근데 그럼 그 사람들은 어, 조국 대부분 무죄 받았대. 음. 역시 우리는 조국 우리 말이 맞았어. 음. 검찰이 나빠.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.
네.
그 사람들한테 계속 착각에 빠지라고 속인 거거든요.
네. 맞아요.
이게 대체 그 지식인 또는 뭐 법무부 장관, 민정수석 이런 걸 했던 사람의 자세입니까?